안녕하세요, 송마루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또 한강변에 있는 스타벅스 매장을 한번 더 가보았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스타벅스 리버사이드 팔당 디티점인데요. 서울 중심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강변 스타벅스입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곳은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교외로 나가고 있구나, 약간의 설렘이 있습니다. 흔히 양평으로 나들이 많은 길목이 있는데 뭔가 커다란 도시에서 빠져나온 것 같은 약간의 해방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부는 여느 스타벅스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 구경을 하기 위해 자리를 한번 둘러보면 모든 좌석이 꽉 차 있습니다. 원래 대부분의 스타벅스가 사람들로 붐비지만 여기는 소풍 온 사람들로 가득 찬 곳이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사람들을 보고 있을 때 옷차림이나 얼굴의 표정? 이런 걸 봐서 느끼는 건데 서울에 있는 스타벅스 들어갔을 때 어, 느낌하고 또 다릅니다. 여하튼 그런 매력이 있어요. 자, 저희도 한번 앉아보려고 이리저리 둘러봤지만 결국 자리가 없어서 옥상에 올라가서 한 좌석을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차와 케이크를 들고 올라갑니다. 이곳을 찾았을 때 초봄이라 약간 추웠습니다. 받아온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케이크 한 조각을 떴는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대부분 다 스타벅스 맛이 비슷하긴 한데 여기는 내가 가본 스타벅스 중에서 아메리카노가 가장 괜찮았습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고 아주 커피가 좋았습니다. 이 스타벅스가 뭐 리저브점이라고 하는 R점도 아닌데 뭔가 좀 특별한 커피를 제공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뭐 당일 제가 커피를 시켰을 때만 이랬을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커피 맛은 괜찮아서 어, 조만간에 한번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네, 초코 무스 케이크인가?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다 초콜릿이야. 엄마야.
음, 맛있네요. 너무 안 달고. 음, 아, 스타벅스 케이크 생각보다 맛있네요. 잘 안 먹어서 몰랐는데. 그리고 여기 커피가 다른 스타벅스 커피보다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장점은 첫 번째, 큰 도시를 빠져나간 해방감이 든다. 네, 여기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두 번째, 강 풍경을 구경할 수 있다. 만약에 자리를 잘 잡는다면 편안하게 보겠죠. 예. 그렇지 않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다른 스타벅스에 비해서 커피와 케이크 맛있다. 네 번째, 나중에 또 소개를 해드릴 건데 리버사이드 팔당 디티점 바로 옆에, 바로 옆입니다. 그 옆에 투썸 플레이스 팔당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다. 그러면 옆에 있는 투썸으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투썸에 간 얘기는 다시 한번, 어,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투썸도 매우 좋았습니다. 단점은, 어, 리버사이드 팔당 디티점은 좌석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앉을 좌석이 매우 적고 사람이 많아 자리 잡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사실 여기 오려면 차를 안 가지고 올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차를 갖고 와야 되는데 정말 주차장이 꽉 차 있습니다. 만차예요, 만차. 지금, 아, 그러니까 제가 방문했을 때가 이월 말쯤 됐는데 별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지도 않은 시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가 많으니 나들이 많은 계절에는 정말 사람이 많을 것 같습니다. 차를 주차를 시키려 그러면 상당히 좀 대기를 하고 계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연속해서 대형 브랜드 강변 커피점 얘기 또 실어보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